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공부하는 이아영입니다.
해설을 맡은 저는 이아영입니다.
되셨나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영쌤의 시크릿이고요. 저는 여러분들에게 은밀한 시크릿을 알려드리는 아영쌤입니다. 자, <laughs> 오늘은요 여러분, 어, 여러분들에게 음, 미국 공립초등학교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아마 되게 많은 분들이 미국 공립초등학교에 대해서도 좀 궁금해 하셨을 것 같은데요. 어, 제가 경험한 내용을 바탕으로 최대한 알고 있는 내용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해 보려고 합니다. 음, 저희 아이가, 큰아이가 미국 공립초등학교를 이제 kinder랑 어, 일 학, 일 학년, 일 학년을 다녔었는데, 음, 그 미국 중부에 그 위스콘신이라고 하는 지역에 그 와우나키라는 도시가 있어요. 거기에 있는 초등학교에 이제 입학, 아, 입학을 이제 하게 된 거죠. 미국에 갔을 때. 그래서 음, 처음에 학교에 들어갈 때 뭔가 따로 테스트를 보거나 해서 들어간 건 아니었었고, 음, 그냥 그 각 학년별로 티오 그리고 아이의 출생 일자를 확인해서 이제 kinder로 일단 입학을 하게 되었고요. 그때 뭐 필요했던 서류가 뭐 아이의 뭐 여권 당연히 필요했던 했었고, 뭐 부모님의 여권 <laughs> 당연히 필요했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지역에 거주한다는 뭐 증명서 아니면 아이의 그 예방접종 증명서 이런 것들이 필수적으로 필요했었던 서류였었어요. 그래서 그 예방접종 증명서는 한국에서 미리 영문으로 된 걸 떼가서 제출했었던 기억이 납니다. 그 되게 좋은 초등학교였어요. 그 초등학교가 좋은 초등학교였고, 그리고 그 랭킹도 굉장히 높은 그런 학교였었는데, 어, 약간 버라이어티가 조금 떨어졌어요. 그래서 막 다양한 인종이 막 골고루 섞여 있는 사실 그런 학교는 아니었었고, 그 백인의 비율이 좀 압도적으로 높은 그런 초등학교였었어요. 그래서 어, 전체 초등학교에 한국인이 없었어요. 한국인이 없었고, 저희 아이가 거의 유일했었고, 사실 한국인 <laughs> 누가 없나 엄청 찾아다녔었는데, 한국인이 제가 찾았을 때는 한 분도 안 계셨었습니다. 그래서 조금 그런 부분이 저는 아쉬운 부분이기도 했지만, 그래도 또 그런 백인들이 굉장히 많은 그런 학교였기 때문에 또 얻을 수 있었던 장점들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그 그리고 뭐 중국인이라던가 아니면 뭐 일본인이라던가 아니면 뭐 대만 이쪽에서 온 그런 친구들 또 학부모님들 당연히 계셨고, 뭐 중동 이런 쪽에서 온 친구들 또 학부모님들도 많이 계셨었던 것 같고요. 또 그런 분들하고의 교류도 꽤나 많이 있었었습니다. 음. 학교는 일곱 시 사십 분부터 시작을 해서 두 시 사십 분까지 수업이 이제 진행이 됐어요. 그래서 생각보다 되게 일찍 아이가 학교를 갔거든요. 일곱 시 반까지 거의 제가 학교에 데려다 줬는데, 저희 집이 학교랑 엄청 가까운 데 있었어요. 그래서 저희 그, 그 집이 쭉 이렇게 주택가가 있는 그 단지 안에 초등학교가 위치하고 있어서 저는 이제 걸어서 왔다 갔다 아이를, 아이들을 했었는데, 어, 대부분의 부모님들께서는 차로 아이들, 아이들을 많이 해주셨고, 그 초등학교의 경우에는 부모님과 딱 눈을 마주치고 이제 인수인계를 하는 그런 시스템이었어요. 그래서 집에 하교를 할 때도 막 뭐 선생님 앞에까지 가서 아이를 이렇게 데리고 오는 그런 시스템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조금 멀리서라도 어쨌건 선생님과 <laughs> 눈을 맞추면서 아이를 이제 데려와야 되는 그런 시스템이었었습니다. 음, 아이가 학교를 굉장히 좋아했어요. 굉장히 좋아했고, 처음에 저는 너무 이제 동양인들의 비율이 좀 적어가지고 아이가 좀 이질감을 느끼지 않을까 걱정을 많이 했는데, 생각보다 음, 초등학교 저학년이어서 그런지 너무 잘 적응을 했고, 뭐 배우는 과목은 그렇게 뭐 특별한 건 없죠. 초등학교 저학년이니까 뭐 영어, 수학, 그리고 뭐 음악, 미술, <laughs> 체육, 그리고 이제 Spanish를 이제 배웠었고, 아, 일 학년쯤 되니까 사회랑 과학을 되게 기본적인 것들을 좀 배우기 시작하는 것 같더라고요. 음, 제가 느낀 건, 어, 진짜 숙제가 없다. <laughs> 숙제가 정말 없었어요. 물론 학교마다 다르겠지만 그 동네에서 그 초등학교는 일단 숙제가 없었고, 아이가 이제 학교에서 해온 걸 이렇게 쭉 보면, 어, reading, writing을 진짜 많이 좀 집중해서 하는구나라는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어, 책도 도서관에서 또는 수업 시간에 주기적으로 되게 많이 읽는 게 느껴졌고, 또 리딩 레벨이 짧은 기간 동안 되게 많이 올라갔고, 근데 writing은 거의 뭐 일기 쓰듯 또는 뭐 독서 기록장 쓰듯 굉장히 자주 쓰는 그런 것들을 리딩 로그 형태로 이제 집으로 가지고 왔었었어요. 근데 처음에는 되게 정말 제가 봤을 때는 뭐야 이게 지금 writing이라고? 라는 생각이 들 정도의 글이었던 아이가 이제 한 학기만 딱 지나도 어느 정도 문장다운 문장을 완성하는 그런 모습들을 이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제일 이제 미국 공립 초등학교를 보내면서 이제 많이 궁금해 하시는 게, 어, 급식, 어, 이런 것도 되게 많이 궁금해 하셨을 것 같은데, 어, 사실 급식 때문에 저도 이제 미국 가기 전부터 아, 얘기를 많이 들었죠. 아, 엄마가 가면 도시락 싸느라 진짜 너무 힘들다 이런 얘기 많이 들었는데 맞아요. 진짜 힘들었어요. <laughs> 도시락 거의 매일 쌌는데 음, 도시락 안 싸고 카페테리아에서 먹어도 돼요. 근데 이제 메뉴가 뭐 햄버거, 피자, 뭐, 뭐 파스타 뭐 이런 종류의 이제 메뉴들이 보통 있고, 이제 제가 이제 돈을 이렇게 카드에 충전을 해 놓으면 아이가 먹을 때마다 한 오 불 정도씩 차감이 되는 그런 시스템이었었어요. 그래서 이제 한 달 메뉴를 보고 아이가 나 이날 이날은 학교 급식 먹을래 라고 하면 이제 그날을 뺀 나머지 요일들은 제가 도시락을 싸주는 그런 시스템이었는데, 대부분 아이가 학교에서 안 먹으려고 했어요. 왜냐면 막 맛이 막 그렇게 있지 않다고 얘기를 해서 친구들하고 같이 먹는 거 뭐 이런 거는 뭐 같이 이렇게 타 먹는 재미가 있어서 며칠은 했, 했었었지만 막 즐겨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막 여섯 시 반부터 일어나서 엄청 열심히 도시락을 쌌던 기억이 납니다. 근데 사실 도시락 싸는 게 되게 쉬운 게 아닌 게 저희 아이는 이렇게 막 눈에 띄는 걸 되게 싫어했거든요. 내가 뭔가 한국스러운 음식을 가져가서 약간 뭐 냄새가 강한 음식을 가져가서 친구들이 나를 주목할까 봐에 대한 걱정이 되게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최대한 그런 음식은 피하려고 노력을 했고, 그래서 뭐 볶음밥이라던가 김밥이라던가 아니면 뭐 샌드위치 종류로 많이 싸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과일, 그 다음에 칩, 그 다음에 음료를 기본으로 하고 나머지를 이렇게 바꿔가면서 도시락을 싸줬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미국 공립초등학교는 사실 이제 뭐 합법적인 비자를 가지고 미국에 입국하신 분들은 뭐 누구나 이제 아이들을 미국 초등학교에 무료로 보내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혹시라도 미국 공립초등학교에 우리 아이를 보내야겠다 또는 보낼 예정이고 계획이 있으시다라는 생각을 가지신 분들이 계시면 저희 이 영상이 좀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제가 일단 좀 생각나는 얘기들을 한번 쭉 해봤는데, 사실 학교마다 조금씩 시스템이 다르고 또 주마다 또 시스템이 달라서 어, 여러분이 알고 계신 것과 약간 차이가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혹시라도 궁금하시거나 더 알고 싶은 그런 내용들이 있으면 댓글을 통해서 많이 알려주세요. 그러면 제가 또 조만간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내용들을 가지고 최대한 제가 알고 있는 정보들을 공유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때요, 여러분? 오늘 영상을 통해 조금 궁금증이 풀리셨나요? 궁금증이 풀리셨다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마구마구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에 더 은밀하고 더 개인적인 영상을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뿅!